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썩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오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네. 보통 시편을 읽을 때는 네, 그 시편의 배경과 또 그 구성 등을 알면 더 쉽게 와 닿을 수 있습니다. 매번 그렇게 읽기는 쉽지 않겠지만 오늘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칠십오 편은 네, 형식상 찬양시에 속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그 심판을 네, 소망하는 가운데 또 교만한 자들, 그 악인의 멸망과 네, 그 겸손한 의인의 승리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시입니다. 잠시 구성을 살펴보면 이제 일 절과 그리고 마지막 이제 구 절, 십 절, 네, 이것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수미상관법이라고 해서 더 하나님의 찬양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그 중간에 이제 언급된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권자시고 심판자이심을 네, 인하여 마땅히 찬양받으셔야 함을 네, 강조하는 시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리고 이 절에서 이제 오 절은 하나님께서 직접 네, 해주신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 사 편 맨 뒷절 이십삼 절을 보면 네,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하는 또 그런 응답으로 이 시를 볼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이제 일 절에서는 본시 전체의 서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에 가까이 이르렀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절에서 오 절은 이제 일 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게 된 이유로서 하나님께서 악인에 대한 네, 그 심판을 예고하셨기 때문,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육 절에서 이제 팔 절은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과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철저한 보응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끝으로 구 절, 십 절은 이제 하나님의 이런 공의로우신 심판을 확신하며 다시 일 절에서 한 그 하나님을 다시 또 찬양하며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좀 조금 큰 그림이 네, 그려지시나요? 이제 함께 오늘 본문을 통해 교훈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감사하다라고 말을 반복함으로 사용합니다. 강조하는 것이죠. 감사하고 네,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시인에게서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하게 감사할 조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조건으로서 일 절을 보니 주의 이름이 가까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이름이 가깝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네, 임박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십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는 것, 곧 악인과 의인에 대한 공의로운 그 심판의 때, 네, 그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말론적 그 심판 예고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분명한 감사 조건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시의 배경을 더 알아보면 이제 유다가 이방 나라의 침입으로 그런 공경을 위기에 처한 때 이 시는 지어진 시입니다. 히스기야 때 그 산헤립 침공을 받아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침공으로 배경으로 보는 견해가 가장 유력한 견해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그 다윗 시대의 그 아삽이 아니라 그 후손 자손 가운데 한 사람으로 여기서는 보여집니다. 당시 앗수르 왕 그 산헤립은 네, 수십만의 군대를 이끌고 남유다를 이제 침공합니다. 그리고 유다의 성읍들을 함락하여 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온 유다 성읍을 이제 함락하고 예루살렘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군대로 이제 겹겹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서 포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함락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산헤립의 군대장인 이제 랍사게는 도관에 든 것과 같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히스기야를 모독하고 항복할 것을 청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상황이 이러자 이제 히스기야는 그 옷을 찢고 그렇죠, 슬퍼하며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지극히 교만하여 하나님을 모독하는 저 악한 자들을 보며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우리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곡하게 청합니다. 그리고 그 신하들, 신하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어서 백성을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여 주기를 요청합니다.
얼마 후 이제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히스기야 왕에게 서신이 도착하였습니다. 그 회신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모독한 그 산헤립, 그 교만한 그 악인들을 네, 꺾으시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아마도 이 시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 회신이 당도한 이후에 네, 지어진 시로 보입니다. 산헤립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때가 가까이 이르렀음을 알았을 때, 네, 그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한 것입니다. 이 절부터 나오는 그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네, 이 심판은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전달한 하나님의 메시지, 네, 이것을 재구성한 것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의 정한 때에 이르면 공의로 네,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을 하시면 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악인은 네, 당연히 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악인의 파멸은 그 반대로 악인들로부터 그 억압받았던 그 의인들에게는 네, 반대로 구원을 가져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 왕 그 산헤립과 그의 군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들이었습니다. 그에 반하여 히스기야 왕 그리고 예루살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공의의 이 심판 예고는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그 백성들에게 구원의 약속과 다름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마치 산헤립의 앗수르 군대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둘러싸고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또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 우리를 억눌리고 우리를 가로막혀 있습니다. 사탄에게 속한 이 불의한 세력들, 성도들을 멸하기 위해서 둘러싸고 있으며 온갖 위협으로부터 우리 성도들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사탄은 자기들에게 굴복하기를 이 시간에도 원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켜야 하는 그 경건한 그 성도들을 세상에서 필연적으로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성도들에 대한 그런 불의한 자들의 핍박이 얼마나 심각하니 때로는 정말 네, 죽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게도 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악인들로 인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소망이 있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바로 이 종말론적 심판이 이미 예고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렇죠, 그 제자들을 통해서 네, 당신이 청하신 때에 이르면 이 세상을 분명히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날이 이르면 악인들은 그 죄악으로 인해서 영원한 네, 멸망을 가져갈 것이고, 악인들로 인한 그 멸망으로부터 우리 성도들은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이러한 네, 공의의 심판 예고는 가장 분명한 우리의 감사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조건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오는 네, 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종말론적 심판 예고야말로 감사하고 또 감사할 조건입니다. 바울 성도들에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할 것을 네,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아무리 우리가 극한 상황일지라도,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때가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악인들로부터, 악인들은 반드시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정한 기약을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절을 보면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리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한 기약이란 하나님의 그 심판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차적으로 유다를 침공한 그 앗수르의 심판하실 때를 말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세상을 네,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한 기약입니다. 정한 기약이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계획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계획도 없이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네, 뭐 음기인변으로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영원 전부터 네, 영원한 작전과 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실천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니 바로 우리 주님이시란 말입니다. 믿어지시나요? 우리 인간은 네, 당연히 우리의 계획을 완전하게 수행할 만한 의지와 능력이 없죠. 계획을 세우고도 완벽하게 이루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지와 능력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수천 년 그 이상의 세월이 흐른 뒤에 이루어질 그 예언을 모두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두 성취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하나하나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모두 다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정한 기약을 기다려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정한 기약의 때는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을 보면 때가 때가 시기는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작정과 이미 그 계획에 따라 실행하고 계십니다. 계획을 알려주시기는 하지만 정확한 때와 기한은 비밀로 비춰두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현실의 삶에 충실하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비밀로 붙여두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약속과 그 예언의 성취를 소망하되 그 기한의 때를 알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거 기간을 묵묵히 인내하며 하나님 때를 기다리며 그것을 우리의 소망으로 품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맞춰가는 사람들이 네, 또 있죠. 그렇죠? 하지만 모두 다 틀렸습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정한 기약을 기다리는 것, 이것을 인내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인내가 우리 믿음의 표현입니다. 특별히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을 네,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구속사역을 마치시고 분명히 승천하시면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물론 그 정확한 때를 알려주시지 않았지만 모든 일을 이미 계획하고 영원전부터 태초부터 그 계획을 이뤄가고 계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한치 오차도 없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정한 기약을 인내로 기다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를 모르다 보니, 그리고 예수님이 이미 재림 약속하신 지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니 때로는 간혹 어떤 사람들은 정한 기약을 이제 의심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약속을 거짓이라고 하며 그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에 굴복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일 히스기야가 예루살렘 백성들의 앗수르에 대한 그 심판 예고의 이행이 지체된다고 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삶의 요구에 따라 항복을 했다면 어찌 됐을까요? 유다는 완전히 망하여 역사에서 사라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고를 이 실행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고 세상에 굴복한다면 우리의 역사 역시 영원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당당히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약, 네, 인내로 기다려야 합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네, 천하 만사에 다 때가 있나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모든 일의 때와 기한을 정하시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에 가장 적합한 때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약을 인내로 기다리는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두 그 역사를 우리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하나님께서 견고히 그렇죠, 지탱해 주고 계십니다. 삼 절을 보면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동번역으로 보면 좀 더 와닿습니다. 땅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쓰러지겠으나 나는 땅의 기둥들을 든든히 세워 두었다. 네, 그렇죠? 즉 땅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쓰러지고 넘어지는 혹독한 심판의 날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위해 준비해 두신 그 든든한 기둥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일 차적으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그 앗수르 군대를 심판하여 그들을 쓰러뜨릴 때도 하나님의 백성을 네, 공고히 내가 너를 세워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이 모든 장자와 죽는 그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다 보존되었죠. 그렇죠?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하여 앗수르 군대가 소멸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 백성인 그 유다 백성은 계속 보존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네, 세상 종말의 때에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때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다 소멸되고 불타 없어질 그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을 안전하게 네, 보존하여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하고 계신 겁니다. 베드로후서 십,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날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준비한 이 견고한 기둥은 단지 마지막 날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짧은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를 든든히 지켜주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분명 우리의 견고한 기둥이 되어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은 그렇죠, 환경의 지배를 받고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태어난 환경, 자라온 환경, 내가 보고 들은 것, 내가 속한 공동체, 이런 처한 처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고 규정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결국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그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놀라운 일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수백만의 백성들로 인해서 물 한 방울, 쌀 한 톨 나지 않는 그 환경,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도 않고 신발이 닳지도 않는 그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수백 년의 역사 중에 수많은 그 열강의 틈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들로 또 주변 정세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고 그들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게 계속 그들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든든한 기둥이 되셨습니다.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 역사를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지탱해 주시는 그 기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우리가 처한 환경과 우리를 규정하려고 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살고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삶은 이 세상의 상황과 상황에 따라 좌우되어지고 세상 형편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뭐 뒤집어지고 뭐 녹아내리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를 안전하며 평안하게 또 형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든든한 기둥이 우리 삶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다면 우리는 모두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뿔로 인하여 교만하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사 절 오 절을 보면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일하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자신들의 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하여 도전하는 교만한 악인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여기서 뿔이란 뭐 힘, 능력, 권위, 그런 자부심 등을 말합니다. 마치 뿔 달린 짐승이 그렇죠. 자신의 머리를 들고 힘을 과시하며 달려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에 교만하여 하나님을 능멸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려고 하는 약한 자들을 향해서 이 교만의 죄를 벗어버릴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악한 자는 일 차적으로 여기서는 이제 앗수르를 가리키겠죠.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그 산헤립 군대장과 그 랍사게는 이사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라고 말하며 하나님은 결코 예루살렘을 자기의 손에서 구원할 수 없음을 네, 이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산헤립이나 랍사게나 그들은 자신들의 군대의 그 힘을 믿고 매우 교만해진 상태입니다. 그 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께 도전하였던 것입니다. 자신의 목을 뻣뻣이 세우고 네, 그 교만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뿔은 마치 하늘이라도 찌를 기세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당신께 도전하는 그들을 향하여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한 심판이 임박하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은 그 자체만으로도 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아주 중대한 범죄입니다. 아무리 높은 위치에 있더라도 그 마음의 교만이 싹트고 교만의 뿔이 높이 들어 그 교만의 목을 네, 세우고 있다면 그 미래는 결코 밝다고 말할 수 있는, 말할 수 없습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그렇죠, 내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점점 더 자기한테서 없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중세 대표적인 신학자이자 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는 교만은 모든 죄악의 어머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교만이야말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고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하는 모든 죄악의 뿌리라는 말입니다. 교만이 그렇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교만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신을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을 과시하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뿔을 내 뿔로 나는 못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왜 교만하여 타락하였습니까? 자신의 능력을 과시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을 보면 사탄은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그 천사들 가운데서 매우 탁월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탁월한 능력을 이제 감히 자신을 지으시고 탁월한 능력을 부여하신 그 하나님에게 도전하면서 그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면서 사탄이 된 것입니다. 교만은 힘있고 또 능력 있는 자, 세상적으로 탁월한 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능력이 없는 자들은 교만할 수가 없겠지요. 가난한 자가 자기 목을 세울 수 있고 또 힘없는 자가 거만하게 행할 수 있는 그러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 힘 있는 자, 능력 있는 자는 교만하지 않도록 더욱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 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일수록 그 자기 자신 스스로에게 그것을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내 힘은 내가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서 비롯된 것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다른 사람에게 더 겸손해야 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육 절과 칠 절에서는 이제 오 절에 간 이유를 말해줍니다. 쉽게 말하면 사람을 높이고 낮추는 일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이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인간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누구를 높이셨다면 또한 그를 얼마든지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높이신 자에게, 당신께 감사하며 자기를 높이신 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힘쓰기를 원하십니다. 반면 교만하고 또 자기의 힘과 능력을 믿고 과시하는 자에게는 분명히 심판하고 그들을 낮추십니다. 앗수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강성함은 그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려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네, 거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전혀 모르고 그것을 간과한 채 자신들의 힘과 능력을 과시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파멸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그럼 우리는 살아갈 때 자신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 힘과 능력이 온전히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겸손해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 일을 이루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사탄과 그의 조종을 받는 악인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위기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런 환경으로 인해서 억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정한 기약이 이르면 공의로 우리의 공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여 악인의 뿔은 다 베고 의인은 네, 뿔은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는 그 하나님을 더욱 붙잡으며 오늘 하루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아무리 우리가 극심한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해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소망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정한 기약의 때에 반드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